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평강이 사랑하는 태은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위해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당시에 멀리 원정을 나갔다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왕이나 개선 장군들은 말을 타고 휘황찬란하게 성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여기에 모여서 개선 장군을 막 환영을 했죠. 꽃가루를 날리면서 또 개선 장군들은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포로들을 끌고 어, 적군들을 이끌고 어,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모여서 이들의 승리 행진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이들과는 다르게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이것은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기원전 육 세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 대상으로 예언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어떻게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실 것인가를 예언했는데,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 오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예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오시는 모습을 보고는 자기들의 겉옷을 오시는 길에 깔아드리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잘라서 그 길에 깔거나 흔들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호산나. 호산나는 히브리어로 호시아나란 뜻입니다. 호시아나. 여기서 야는 하나님을 가리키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라는 의미의 호시아, 그런 이 말은 어, 하나님 구원하옵소서라는 뜻이죠. 예수라고 하는 말도 이는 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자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예수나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수아나 호세아나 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호시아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아니면 여러 번 너무나도 절박하고 간절하게 이렇게 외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말은 단지 구-, 위기의 순간에 나오는 그냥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깊은 믿음을 가진 신앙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호시아나는 바로 그런 외침의 기도인 거죠. 이 외침 속에는 간절함이 있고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과 소망이 있습니다. 호시아나는, 호산나는 지금도 우리 삶 속에 꼭 필요한 기도입니다. 오셔서 우리를 구하소서. 이 기도는 구약의 시편 백십팔 편의 이십오 절에 등장합니다. 여호와여 구워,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을 향해 올라갑니다. 유월절 전날에요. 올라가면서 바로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이 말씀을 함께 찬양합니다. 호산나, 호시아나, 호시아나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죠. 이것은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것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삶의 불안이나 로마 제국의 압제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었던 식민지 백성들의 그 안타까움, 또 사회적인 불의나 영적인 공허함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외치는 그런 간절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무리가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외쳤습니다. 호시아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시아나. 주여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현실 속에서 이러한 외침이 정말 간절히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순간 우리의 기도와 외침은 바로 호시아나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전쟁과 재난과 정신적인 피로와 신앙적인 혼란, 가정의 위기나 교회의 침체나 이런 우리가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의 외치는 기도가 무엇이어야 된다고요? 호시아나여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그 외침을 들으시고 지금도 여전히 듣고 계시고 또 우리 안에 구원을 예비하고 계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호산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가 기대하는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역사하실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입성하실 당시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생각했습니다. 로마로부터 해방을 가져다 줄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쟁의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 제국과 싸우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은 정치적 혁명을 일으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로 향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은 현실의 고통에서 당장 벗어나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되는 영원한 해방을 원하셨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종려주일에는 사사기 사 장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기에는 여선지자인 드보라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년 동안 가나안 왕인 야빈이라고 하는 왕의 압제 아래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호시아나, 호시아나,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오랜 기다림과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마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주 강력한 그런 군사적인 힘을 가진 뭐 다윗이라든지 아니면 여호수아라든지 삼손이라든지 이런 큰 힘을 가진 군사가 나타나서 그래서 자기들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드보라라고 하는 작고 연약한 여성이 나타나서 이 야빈을 물리치고 개선장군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여성인 드보라를, 드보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응, 응답은 이처럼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것은 그분의 방식은 더 깊고 더 넓고 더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호시아나를 외칠 때 하나님은 기적처럼 모든 문제를 사라지게 하시기보다 먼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를 연단하셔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도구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혼란의 시기를 벗어나서 새로운 지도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아무개가 대통령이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기보다, 아무개가 대통령 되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기보다 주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지혜로운 기도일 것입니다. 우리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해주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하나님 재미없어요? 이렇게 하나님 협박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호산나는 결정적으로 찬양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드보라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합니다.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고통의 외침은 찬양의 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예루살렘 입성하셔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로만 끝나지 않고 부활을 통해 진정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지금 살아가면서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호시아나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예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영영한 그 찬송의 면류관 쓰게 하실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시는 예수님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 사람들이 성문 앞으로 나갔던 것처럼 우리 모두 주님을 맞이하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겉옷을 벗어 예수님 오신 길에 깔아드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오시는 길에 우리의 옷을 깔아드리고 겸손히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슬픔이 변하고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영영한 기쁨과 찬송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자기 십자가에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는 복된 태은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